우리 주변에 의사, 약사 뭐 할 것 없이 화교들이 굉장히 많아요. 연예인들 뭐 등등. 그러면 여러분들이 한 가지 모르는 게 있어요. 저 법조계. 옛날에 사법고시 할 때는 존나 어려웠어. 1, 2%밖에 안 붙어. 어? 우리 와이프가 사법고시 출신이잖아. 1, 2%밖에 안 붙어요. 근데 로스쿨이라는 제도를 누가 만들었어? 친중하는 새끼들이 만들었어요. 그래서 네가 3년만 좆빠지게 외우면은 로스쿨 변호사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하죠. 법대 나와서 사법고시 패스한 변호사하고 진행해라, 사건은. 어? 그냥 로스쿨 나와서 3년만 존나 빡세게 발달달 외워가지고는 법을 응용을 못합니다. 그래서 로스쿨 애들 지금 화교들 굉장히 많이 숨어있다. 그렇게 보시면 돼요. 선임할 때 항상